사실 어떤 방송을 보셔도 구스는 있지만 화이트 구스라는 진짜 이 프리미엄 구스를 택하면서 요렇게 어찌 보면 이게요, 요 디자인이 한 겨울에 이제 코트 아니라든지 아주 두꺼운 패딩 안에도 입기에도 좋은 게 이 디자인이에요.
음? 네.
길어지게 되면 그거는 아우터로밖에는 짧게밖에는 못 입어요. 그래서 저는 재킷 타입의 지금 백화점의 C 컬렉션을 진짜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싶고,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구스 사양도 보셔야 되는 게 얼핏 보면 이게 패딩인지 오리털인지 구스를 모르시잖아요.
네.
화면으로만 보면 사실은 이렇게 잘 안 보이시잖아요. 저희 울트라 구스다운이라는 태그까지 이렇게 다 동봉이 돼서 화이트 구스라 하면 이 화이트 구스 다운볼 자체가 굉장히 좀 이 알알이가 굉장히 부피가 커요.
네.
부피가 크면 걔네들을 엄청나게 마구마구 집어넣을 필요도 없거니와 공기층을 엄청나게 막 이렇게 함유를 하기 때문에 어? 왜 이렇게 따뜻한 거야? 아니 이렇게 가벼운데 진짜 이거는 무슨 그냥 우리가 청 재킷보다 훨씬 가벼운 거예요. 그냥 카디건 가벼운 거 입은 것처럼.
네.
근데 되게 따뜻해요. 지퍼 스타일에다가 요렇게 재킷 타입으로 이 길이감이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활용도 면에서도 이게 제일 좋기 때문에 저는 베스트까지 드리는 두 벌 구성은 여러분 진짜 올겨울에 추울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.
음.
그다음에 블랙은 이렇게 재킷 타입으로 좀 정장 느낌으로도 소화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올가을에 진짜 저 버건디 와인은 없으면 안 돼요.
네. <laughs> 지금 저는 사실은 보통 패딩 베스트와 니트 원피스를 궁합이 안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제가 한번 연출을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 C 브랜드는 백화점 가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C라는 컨셉 자체가 여성스럽지만 그게 러블리하지 않고 굉장히 세련된 브랜드예요. 그래서 이 지금 구스다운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, 이걸 아웃도어스럽게 푼 게 아니라 약간의 세련됨을 살짝 가미한 거죠. 그랬더니 이런 넥라인 부분도 솔직히 고객님 이거 터틀넥 입으셔도 예쁘고요. 그리고 이 넥라인에 카라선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정말 추워졌을 때 이너로 입으시기가 정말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바깥쪽의 소재감을 보시면 집에 갖고 계시는 패딩들 약간 번쩍번쩍 거리시죠. 근데 이건 약간 무광 느낌으로 한 번 더 가공 처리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제가 입은 지금 안쪽에 니트 원피스를 딱 입었을 때 니트 원피스 입으면 보통은 약간 뭐 니트라든지 재킷 입어야 되지 않을까? 전혀 다른 약간 느낌이지만 되게 멋있게 스타일링이 되시는 거거든요.
예뻐요.
정말 저는 그게 너무 좋았고요. 하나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게 너무 가벼워서 고객님 이런 느낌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
그냥 뭐 카디건 하나 입은 것 같다니까요.
정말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진짜 아침 저녁으로 입으시고 그냥 가방에 딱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시기도 너무 좋고, 그러니까 이건 너무 헤비하지 않기 때문에 활용도는 진짜 좋더라고요.